허벅지 이렇게 주사 맞으시는데 이때 또 주의해야 될 거는 알러지 이런 것들은 좀 주의해야 돼요. 굉장히 심각한 건데 그건 흔하진 않아요. 근데 어떤 알러지가 있냐면 대부분들은 이제 본인이 다이어트를 하시니까 막 음식을 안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삼시세끼 다 챙겨 드셔요 라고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이제 복부에다가 내지는 팔, 본인마다 자기 나름대로의 맞고 싶은 부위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의사가 보기에는 아, 복부 먼저 하셔야 되는데, 근데 본인은 팔 먼저 맞는다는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어, 사실은 복부는 뭐 이게 또 계절마다 좀 다른데 여름 되면 백 퍼센트 팔이거든요. 복부는 어떻게 좀 가리는데 팔은 가려지지 않으니까 뭐 허벅지 이렇게 주사 맞으시는데 이때 또 주의해야 될 거는 알러지 이런 것들은 좀 주의해야 돼요. 약물 자체에 의한 알러지는 굉장히 심각한 건데 그건 흔하진 않아요. 그거는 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알러지가 있냐면 주사를 놓으니까 금속 알러지가 있는 경우에는 어, 조금 붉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주사 놨는데 어, 약간 붉어진다 그러면 바로 저희가 물어보거든요. 여기 좀 붉어지셨는데 가렵지 않으세요? 이러면 약간 간질간질해 보면 그 자리에서 바로 처치해서 더 이상 이렇게 알러지가 퍼지지 않게 하는 그런 것도 있는데, 물론 저희가 어, 그 주사 놓기 전에 혹시 금속 알러지 있으신가요? 라고 여쭤보거든요. 근데 없다고 하시지만 본인도 모르게 이렇게 주사를 맞으면 아, 내가 금속 알러지가 있었구나 이렇게 아시는 경우도 있고요. 금속 알러지 외에는 크게 알러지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시술을 잘못해서 뭐 거기에 균이 들어갔다 이런 뭐 이거는 알러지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큰 사고가 되는 건데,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항상 긴장하고 저희가 시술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아니고 아주 가볍지만 좀 잘 발생하는 거는 금속 알러지 정도, 이 정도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주사 맞기, 그러니까 주사 맞으러 병원에 오시기 전에 대부분들은 이제 본인이 다이어트를 하시니까 막 음식을 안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삼시세끼 다 챙겨 드셔요 라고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저희랑 이제 병원 프로그램이 끝나고 나서도 그러고도 굶으실 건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원래 먹는 대로 하면서 몸 자체가 에너지 소모되는 몸이 되고 지방세포는 줄고 이렇게 해서 다이어트가 돼야 이게 비만, 그렇게 해서 비만 치료가 돼야 나중에 요요가 안 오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어, 약을 먹었더니 입맛이 좀 없어서 어, 식사를 좀 잘 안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러면 주사 맞고 나서 되게 힘들어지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주사라고 하는 거는 안에서 에너지를 계속 소모시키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내 몸이 이 주사를 이겨내지 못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내 몸이 내가 먹는 약을 이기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제가 한 팔 킬로그램 뺄 때, 어, 저도 제가 처방하는 약을 먹고 팔 킬로그램 뺐거든요. 근데 어느 날 너무 몸이 아픈 거예요. 어, 이상하다. 몸살 같진 않은데 몸이 하여튼 불편했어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아침부터 너무 바빠서 아침도 대충 먹고 점심 걸르고 거의 저녁까지 아무것도 안 먹고, 아, 이러니까, 근데 약은 먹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몸 자체가 약간 이렇게 뭐랄까? 몸살은 아닌데 하여튼 되게 불편한 이런 느낌을 제가 알아서 환자분들이 가끔 오셔서 아, 원장님 약 먹었는데 약간 몸이 좀 불편해요. 어딘가 모르게. 그럼 제가 딱 뭐, 식사하셨어요? 그러면 아, 어, 안 먹었네요. 내지는 주사 맞고 와서 원장님 오늘은 다른 때보다 조금 몸이 떨려요. 이러면 제가 물어 여쭤봐요. 식사하셨나요 오늘? 그러면 아, 여기 오느니라고 바빠서 식사 못했다. 이러면 들어오는 약은 에너지 소모하고 살을 빼려고 하는 이런 약제들인데 이거를 몸이 견딜 수 없으면 그렇게 조금 힘드신 경우 있어서 꼭 삼시세끼는 적절한 양을 챙겨 드시는 게 다이어트 하는데 가장 어, 기본입니다. 네, 닥터의 처방전 어, 말씀드릴게요. 어, 내 몸 상태, 그리고 내 기저질환, 그리고 나의 약 반응, 이 세 가지를 잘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그런 의사를 만나셔서 비만 치료하세요.